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영등포 주민 여러분, 그리고 신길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힘 영등포 선대위 공동선대위원장 김영로 전 서울시의원입니다. 오는 3월 9일은 바로 저 무능하고 부패하며 부도덕한 정권을 갈아치우고 몰아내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 선두에 국민의힘 국민이 키운 대통령 윤석열 후보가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미래를 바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오직 국민만을 생각하는 단 한 사람, 그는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 후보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는 3월 9일, 3월 9일 날 모두 모두 손에 손을 잡고 투표장으로 나가셔서 반드시 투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기호 2번 윤석열 후보에게 압도적인 국민의 표를 던져주심으로 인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더 안정되고 더 안전한 그리고 격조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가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3월 9일 꼭 투표를 하셔서 반드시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게끔 국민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신길동 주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나라의 근간인 기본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 후보는 국가안보와 국민 경제를 튼튼히 하고 또 국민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후보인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국민이 키워낸 후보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내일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훌륭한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난 5년 동안 좌파 정권 하에서 얼마나 괴롭고 힘드셨습니까? 저 무능하고 부패하고 부도덕한 정권 집단을 이번 3월 9일에 반드시 갈아치우고 이 땅에서 몰아내야 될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으셨습니까? 그러한 정권 교체를 위해서 국민이 키운 윤석열 후보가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3월 9일, 3월 9일 날 국민 여러분 모두가 손에 손을 잡고 투표장으로 나아가셔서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 후보에게 압도적인 국민의 표를 몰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길만이 대한민국이 보다 더 안전하고 안정되고 풍요롭고 격조 있는 나라가 되는 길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 간곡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신길동 주민 여러분, 오늘 무능한 정치 집단 민주당 정권 교체를 해서 바로잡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민주당 정권은 27번이나 부동산 정책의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탈원전 정책은 어떻습니까? 그로 인해서 전기요는 급등하고 원전을 폐지하는 절차도 무시를 하는 것이 바로 저들 민주당 정권인 것입니다. 어디뿐입니까? 저 무능하고 부패하고 부도덕한 정치 집단이 어떻게 했습니까? 소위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줄여서 소주성이라는 이상한 말을 만들어내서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말이 마차를 끄는 것이지 마차가 어떻게 말을 끌 수 있습니까? 소주성이라고 하는 것은 논리적으로도 이론적으로도 말이 되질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들은 정책의 실패만을 거듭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파산을 하고 또 심지어는 유명을 달리하는 경우까지 발생했었습니다. 또다시 저 무능하고 부도덕하고 부패한 정치 집단에게 정권을 맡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지난 5년간 좌파 정권 하에서 얼마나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우셨습니까? 그러한 반복된 실패를 더 이상 우리가 거듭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나라의 경제는 거덜이 내서 대한민국 자체가 파산이 될 것입니다. 오는 3월 9일 대통령 선거일 날 국민 모두가 손에 손을 잡고 투표장에 나가셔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기호 2번 윤석열 후보에게 압도적인 국민의 표를 몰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길만이 이 망가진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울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신길일동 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무너진 대한민국 윤석열 후보가 바로 세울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뿐이 없습니다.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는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 후보, 바로 우리 국민이 키워낸 대통령 후보인 것입니다.
내일을 바꿀 수 있는 대통령 후보 윤석열, 이번 선거에서는 반드시 국민 여러분들께서 윤석열 후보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저 실패한 무능한 민주당 정권을 다시 선택하시겠습니까? 저 아마추어 민주당 정권을 이번 3월 9일 반드시 갈아치워야 할 것입니다. 지난 5년간 우리 국민들에게 고통만 준 실패한 정치 집단 민주당 정권은 3월 9일 반드시 교체되어야 합니다. 자유와 공정 그리고 상식으로 이 대한민국을 다시 세워 이끌어 나갈 대통령 후보는 바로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 후보인 것입니다. 국민이 키운 대통령, 국민이 키운 윤석열, 내일을 바꾸는 대통령, 내일을 바꿀 윤석열, 바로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 후보인 것입니다. 이번 3월 9일 국민 모두가 손에 손을 잡고 투표장에 나가셔서 압도적인 국민의 표를 기호 2번 국민의힘 기호 2번 윤석열 후보에게 던져주심으로써 저 무능한 민주당 정권을 갈아치고 이 땅에서 주사파 정권을 내쫓아버립시다. 국민 여러분, 간곡히 부탁드리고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